이번 지방선거에서 56.1%의 득표율을 얻어 재선에 성공한 박원순 서울시장은 서울시청으로 복귀했습니다. 박 시장은 일기 시정을 통해 갖춘 팀워크와 초석 위에서 새로운 시정을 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박 시장은 동작구 국립현충원과 서울광장 세월호 희생자 합동분향소에 들러 참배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출마했던 22명의 현직 구청장 중 20명이 재선에 성공하면서 이들도 업무에 복귀했습니다. 현역 구청장들이 초강세를 보인 이유는 세월호 사태 이후 조용한 선거 분위기가 강조되면서 인지도가 있는 후보가 절대적으로 유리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여당의 텃밭으로 불리는 강남 3구에서는 새누리당이 공천한 여성 후보 3명이 당선됐습니다. 신연희 강남구청장과 박춘희 송파구청장은 재선에 성공했고 서울에서 처음으로 두 번 연속 구청장에 당선된 여성들로 기록되며 여풍을 확인시켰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새정치민주연합이 서울시 25개 자치구 가운데 20곳을 휩쓸며 압승했습니다. 새누리당은 강남 3구 외에는 중구와 중랑구에서 승리하는 데 그쳤습니다. 대체로 서울시장 선거에 승리한 정당이 구청장을 많이 배출하는 경향을 보였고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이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서울구청장 당선자 중 최대 득표자는 61.3%로 강남구의 신연희 당선자가, 최소 득표자는 47.9%로 양천구 김수영 당선자입니다. 3선에 성공한 구청장은 마포구의 박홍섭, 강서구 노현송, 동대문구 유덕열, 용산구 성장현, 강동구 이해식 당선자로 이중 가장 최연소는 강동구 이해식 구청장입니다. 새롭게 선출된 서울시와 각 자치구의 수장들, 시민들의 성원과 지지로 당선된 만큼 기대에 부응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BS 김정화입니다.